Keep playing. You make those putting skills you playing on? You see it? Oh, he did. Somewhere he goes and he stops.
Yeah. Takes it back and stops. Sets it on the ground.
Don't work. I do it. Huh? Instead of doing it, why don't you just put the club back here?
Yeah.
Yeah, I see how.
Yeah. Just put it back. Just put it back here like this.
네, 안녕하세요. 골프 좀 가르쳐 주세요 TK입니다. 오늘은 뭘 하냐면 요즘 왜 이리 퍼터가 안 맞지? 요즘 왜 이리 퍼터가 오른쪽하고 왼쪽으로 밀리지? 막 그런 상황이 생기면 저는 이제 이런 연습을 해요. 이 가장 편편한 스트레이트 라인에 맞춰서 그냥 공을 굴렀을 때 공이 왼쪽 휜다든지 오른쪽 휜다든지 그거 말고 그냥 최대한 똑바로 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이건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 공 두 개 반이니까 credit card나 땅바닥에 놓고 한 세 걸음짜리 맞춰서 이 라인을 두 개를 맞춰요. 스틱을, 이 짝대기를 두 개를 놓고 최대한 스윙은 이 라인에 맞춰서 스윙을 한다고 생각하라고 퍼팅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거의 뭐 다 완성할 수 있을 겁니다. 원상복귀를. 왜냐하면 이 blade 퍼터랑 mallet 퍼터가 좀 차이가 있어요. Mallet 퍼터는 최소한 이 퍼팅을 하실 때 straight back swing, straight forward, forward, follow through 해줘야 퍼터가 똑바로 가요. 근데 blade는 틀려요. Blade는 약간 안으로 들어갔다 이리 나가요. 물론 사람의 습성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지만 이 약간 아크를 써줘야 공이 맞을 때 가장 뭐라 직각이 나올 수 있다고 봐요. 그 PGA 프로 중에 예전에 한번 이거 이야기 한번 했을 거야. 칼로웨이 골프에서 각 PGA 프로를 놓고 퍼팅 테스트를 해봤대. 과연 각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해보니까 그 공이 딱 맞을 때 그 각도가 나오잖아요. 공이 여기 있으면 공이 딱 맞을 때 정확한 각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맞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맞는 사람이 있으니까 정확하게 맞는 각도를 재보니까 그럭저럭 배상문 프로가 제일 좋았대요. 칼라웨이 그 골프에서. 뭐 최소한 이게 각도가 정확하게 딱 맞아야 바로 굴러가니까. 그때 배상문 프로가 0.15인가 각도가 그랬던 것 같아요. 0.15 각도. 그 1도라 그래봤자 뭐 얼마 안 되니까 0.1이면 거의 굉장히 square 뭐 직각으로 봐야 되죠. 0.1이면. 하여간 그 blade 퍼터는 퍼팅을 하실 때 약간 들어왔다가 약간 나갔다가 아크를 쓴다는 생각으로. 근데 mallet 퍼터, 뒤에 두꺼운 퍼터 있죠? 그 바로 직각으로 나갔다가 직각으로 똑바로 들어주면 잘 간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이걸 저걸 다 떠나서 요즘 퍼터가 자꾸 오른쪽으로 밀린다든지 자꾸 왼쪽으로 당겨진다 그러면 저는 이 연습을 해요. 그냥 too straight, 그냥 가장 편편한데 한 번 더 두고 이 사이를 정확하게 지나가려고 노력해요. 이 노력을 하면 거의 뭐 지금 상태가 워낙 flat이다 보니까, flat이란 말은 뭐 거의 뭐 왼쪽으로 힌다는 또 오른쪽에 휘는 게 없이 그냥 구르면 바로 간다는 그 상황이니까, 그 상황에서 이 alignment를 맞춰줘야 공이 잘 들어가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약간 힘들죠. 이제 그러니까 이 최소한 이 그루브를 맞춰서 보통 이 공이 쳤을 때 바깥 라인을 연속으로 쭉 따라가주면 저한테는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게 만약에 내가 덮어버리면 이 언제가 돌아가니까 왼쪽에 겠죠. 근데 이쪽으로 덜 올려버리면 오른쪽으로 휘어지겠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그룹을 똑바로 그 짝대기 두 개 있죠. 짝대기 두 개를 갖다가 정확하게 똑같이 간다는 느낌으로 퍼팅을 하면, 퍼팅 연습을 하면, 아, 요즘 퍼팅이 잘 안 맞는다, 그걸 방지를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그 pull, push 퍼팅은 거의 뭐 100%는 아니지만 거의 뭐 복구를 할 수 있죠. 근데 퍼팅은 솔직히 뭐라고 그래야 될까? 굉장히 individual한 것 같아요. 굉장히 뭐라고 그래야 되지? 개인적인 그 사람마다 다 틀려. 뭐 잭 니클라우스는 이렇게 퍼팅도 하고, 아놀드 팔머가 이렇게 하고, 잭 니클라우스는 또 이렇게 퍼팅하나? 그리고 또 이 동네 출신인 빌리 하솔은 또 이렇게 하죠. 그냥 각자 퍼팅은 뭐 standard가 없으니까 자기가 가장 안전하게 느끼고 자기가 가장 치기 쉽다고 느끼는 그 posture, 그 폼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제가도 솔직히 약간 클럽 핏이 약간 대각 사선으로 다리가 되어 있더라고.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직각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두어져 있어. 하나 맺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뭐든지 연습만 하면, 그죠? 연습만 하면 뭐든지 다 잘 되는데, 근데 실전에 가서 문제가 많이 생기죠. 그죠? 실전에 가서 이제 팔이 딱 퍼팅을 하려고 그러면, 이거 막 약간 스트레스가 당겨요. 이걸 넣으면 스킬이 생긴다.
그러면 손이 다다닥 떨려. 그냥 우리 그것도 약간 고쳐야 돼. 좀 마음을 좀 담대하게. 예? 아, 지금 솔직히 집에서도 연습할 수 있죠. 그죠? 그냥 카펫 위에 하든지 아니면 뭐 리놀리움 해도 상관없어. 어차피 practice니까 이 짝대기 한 두 개를 갖다 놓고 가장 직진 가운데 놓고 이 가운데 패스만 정확하게 갈 수 있게끔 노력을 하면 좋은 퍼팅이 가능해요. 자, 여러분들도 연습 많이 하시고 감사합니다. 또 내일 뵙죠.
Wait, we're up.
Yep.